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우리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너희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너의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 성가대 우리 찬양이 너무 은혜로워서 아주 그 여진이 아직 진하게 남아 있는데 참 감사합니다. 우리 성가대 너무너무 수준 높은 찬양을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우리 그레이스 집사님 너무 은혜로워서 저는 그 음반에서 마리아 칼라스의 음성을 듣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대강절 둘째 주일입니다. 우리 대강절은 우리 주님 오실 것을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준비. 우리 신앙인의 삶은 준비하는 삶이에요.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우리 슬기로운 처녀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슬기로운 처녀들은 참 기름을 철저하게 준비를 했다. 그래서 지혜롭고 슬기로운 처녀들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슬기롭다, 지혜롭다 하는 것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준비하는 삶이 지혜로운 삶이다. 요즘 렌터카 사업이 발달해서 우리 어디 가든지 차를 쉽게 빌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차를 쉽게 빌려서 사용을 할 뿐만 아니라 거기 교통에 필요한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뭐 필요한 것들도 얼마든지 빌려 쓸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가스는, 기름은 안 빌려줘요. 기름은 반드시 자기가 넣어야 됩니다. 기름 채워주는 법이 없어요. 기름은 사용자가 반드시 넣어라, 그런 겁니다. 양병 10년, 용병 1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양병 10년, 용병 1일. 10년 동안 병사를 훈련시키고 준비시켜서 단 하루 그 병사를 사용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준비는 그만큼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의 결과는 준비하는 데에 비례한다 하는 것이죠. 제가 지난주에 한인타운을 지나갈 일이 있어서 저 웨스턴가를 이제 지나는데 경찰차 한 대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옆으로 쌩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LA 한인타운 웨스턴 그 내거리에서 이 차들이 그냥 서로 접촉사고가 나가지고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해서 경찰차가 달려가는 겁니다. 다행히 차만 크게 부서지고 사람은 다친 것 같지 않았어요. 그런데 부서진 거는 차인데 경찰은 그 차 주인들을 잡아서 조사를 합니다. 범칙금을 물리고 벌점을 주고 구속을 시킵니다. 사고를 낸 그런 운전자에게 말이죠. 왜 그러냐? 차는 운전자가 운전하는 대로 간 것뿐이죠. 차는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차에게 벌점을 주는 법은 없어요. 우리 몸의 운전자가 누굽니까? 우리 몸을 운전하는 것은 우리 마음이에요. 마음이 우리 주인입니다. 만약에 우리 몸이 병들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 그 마음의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운전해서 끌고 가는, 우리 몸을 끌고 가는 그 주인이 마음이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우리 몸을 끌고 운전하고 다니기 때문에 우리 마음 관리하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은 몸을 움직일 뿐만 아니고 이 귀한 몸을 잘 사용하려면 마음 쓰는 것, 이 마음 갖는 것, 여기에 대한 훈련, 이런 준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대강절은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시는 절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은 좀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오늘 1장 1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시작이니까, 예수님의 역사를 쓰기 시작했으니까 예수님에서 쭉쭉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시작에 대한 얘기를 한 다음에 막상 누가 나와요? 예수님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세례 요한이 나와요. 세례 요한의 이야기들이 쭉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다 그렇게 얘기해놓고 세례 요한의 얘기가 나왔을까? 예수님의 얘기가 계속 나와야 되는데 쭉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고 세례 요한에 대한 얘기를 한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조금 일찍 와서 예수님의 활동을 준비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준비한 사람. 준비의 사명을 가진 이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본문 오늘 2절과 3절에 보니까 이 준비라고 하는 말이 계속해서 나와요. 2절, 3절 보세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나의 사자를 너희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너희 길을 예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예비하라. 그의 접경을 평탄케 하라. 자, 하나님께서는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준비하는 사람을 보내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때가 되니까 이 선구자 세례 요한이 보냄을 받고 이 땅에 왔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세례 요한이 하는 일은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겁니다. 자, 2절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너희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너희의 길을 준비하리라. 3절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작과 동시에 준비를 병행하십니다. 준비 없이 시작하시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참 힘든 그런 결정을 내려야 하는 아브라함. 근데 고심 끝에 그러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고 탁 칼을 빼들고 말이죠. 그렇게 이삭을 치려고 할 때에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급하게 만류를 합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렇게 부르면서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이렇게 만류하셔요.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눈을 들어서 살피니까 수양 한 마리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알아차렸습니다. 아하, 이삭 대신 이 양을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구나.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그 수양을 데려다가 가져다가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무나 감사해서 여호와 이레라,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명명했다 하는 말씀이 창세기 22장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 이레. 여러분, 여호와 이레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분이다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창세기 22장 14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산은 준비된 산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어요. 준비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 중에 가장 위대한 준비가 뭐냐? 사람입니다. 사람을 준비해 놓으시는 것. 뭐 돈을 마련하시고 다른 시스템을 준비하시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준비하시고, 어떤 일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이 나타나면은 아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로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때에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백성들의 마음을 곧게 하는, 마음을 평정하는, 준비케 하는 일을 세례 요한이 감당했다 하는 겁니다. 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닦는다 그랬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 이 3절에 보면은 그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하셨어요. 이 첩경이라고 하는 말은 지름길이다 하는 뜻이에요. 곧은 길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대로 큰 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의 첩경을, 예수님이 오실 그 길을 평평하게 곧게 그렇게 만들어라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오실 길이 뭐예요? 사람들, 예수님을 맞이할 사람들의 마음을 그렇게 정돈시켜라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골짜기가 있어요. 높은 산이 있는가 하면 낮은 계곡도 있고 말이죠. 굽은 길, 험한 길이 있어요. 우리 마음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참 강팍해가지고 뭐 골짜기 같은 그런 마음도 있고 뭐 깎아지른 그런 절벽 같은 그런 마음도 있어요. 열등감의 골짜기, 패배의 골짜기, 절망의 골짜기, 이런 우리 마음의 그 어두운 부분들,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닦고 이런 절망의 음침한 그런 골짜기에서 빠져나오도록 우리 세례요한을 통해서 준비시키는. 그래서 세례요한이 한 일이 뭡니까? 세례요한이 먼저 한 일은 회개를 촉구했어요. 사람들의 회개. 회개함으로써 마음을 정화하고, 그리고 회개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회개는 마음을 고쳐먹는 거예요. 마음을 고쳐먹지 않으면 이게 회개가 아닙니다. 우리 대강절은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우리 예수님을 모시는 그런 준비의 절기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란 말이 있는가 하면 생각이란 말도 있어요. 이게 비슷하죠, 비슷하기는. 마음이나 생각이나 비슷한 것 같은데 마음은 무엇이고 생각은 뭡니까? 마음은 이 가슴에서 나오는 게 마음이에요. 생각은 머리에 있습니다. 생각하는 건 머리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생각을 다스리는 것을 감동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이 마음을 다스릴 때 그걸 의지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머리로 사는 게, 생각하며 사는 게 의지입니다. 그리고 가슴, 마음으로 사는 것이 감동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하고 마음하고 비슷하지만 좀 차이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똑똑해요. 불과 같아요. 그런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온유해요. 부드럽습니다. 빛과 같아요. 대체로 이 서양 문화가 그렇습니다. 서양 문화는 아주 칼과 같죠. 그냥 뭐 정확하죠. 뭐 객관적이고. 그런데 동양 문화는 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뭐 정확히 뭐 빨리빨리 계산을 못한다 할지라도 참 사랑으로 많이 이제 양보하고 봉사하고 그렇게 덕목을 배우는, 이게 뭐야? 이게 뭐냐? 마음을 키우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전할 뿐 아니라 예수님을 전했어요. 자, 여기 7절 보세요. 그가 전파해 가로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그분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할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이 많이 존경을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어요. 회개를 외치고 광야에서 그 사명을 감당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었습니다. 인기가 상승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저 세례 요한이 메시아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많이 이제 모여드는데, 그런데 이런 존경과 흠모의 대상이었던 세례 요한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그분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그분을 예비하는, 그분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일 뿐이다, 그랬어요.
준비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여행을 떠나기 전부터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 뭐 여행을 계획하면서 그냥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내가 여행 갈 그 목적지에 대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잖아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그 선교사님들 뭐 오시고 이제 많은 외국분들 이렇게 오시면은 신학교에서 이제 사람들 이제 안내하도록 그렇게 봉사하는 그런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한국에 오신 그 외국인을 안내하면서 다녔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런데 저와 같이 다니는 이 외국분은 저보다 더 많이 알아요, 이 한국에 대해서. 여기가 덕수궁입니다 그랬더니, 아, 덕수궁은 몇 년에 세워졌고, 아, 어떤 왕이 여기 거처를 정해서 살았고, 뭐 이러면서 그냥 한국에서 줄줄줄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뭐 요즘은 한국에 외국 사람들이 많이 살지만은 옛날에는 외국 사람들이 지나면 그냥 원숭이 쳐다보듯이 막 쳐다보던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이 관광객이 한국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잘 아느냐 그랬더니 한국에 오겠다고 여행하겠다고 결정한 때부터 열심히 한국에 대해서 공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행을 하는 사람들도 철저하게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준비해서 왔더니 그렇게 여행이 재미나는 거예요. 그냥 가는 곳마다 아, 이곳이 어떤 곳이구나. 아, 예, 우리가 책에서 봤던 그런 곳이구나. 여러분, 여행도 준비 없이 떠나는 여행, 그 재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분단된 그런 한국, 아직도 통일되지 않은 한국, 여러분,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가 우리의 소원은 통일 노래를 부르지만은 준비하지 않고, 뭘 준비를 해요? 통일에 대해서 준비하지 않고 갑자기 통일이 오나요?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통일된 나라를 주실 것이다. 우리가 믿고 기도하면서 준비할 때에 마음속에서 이 통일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러면 통일이 우리 앞에 도래할 거예요. 우리 일상생활도 그렇고 신앙생활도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 절기들은 이 준비에 대해서 아주 철저해요. 준비하는 것이 우리 절기의 주제다 그 말이죠. 여러분, 이 주보 뒷면을 보시면은 여기 주보 뒷면에 교회력 안내라는 게 난이 있어요. 우리 교회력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교회에 와서 주보를 받아 들고서야, 아하, 오늘이 이런 절기구나, 오늘이 무슨 주일이구나, 그렇게 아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그런 분들은 빨리 아는 분이에요. 어떤 분들은 광고 시간에 오늘은 무슨 주일입니다, 그래야 아하, 그 주일인가 그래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그냥 예배 끝나고 끝남과 동시에 그때가 무슨 주일이지 잊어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이 무슨 주일입니까? 대강절 둘째 주일. 미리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보에 써놨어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삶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지루하고 불안하고 그래요. 그러나 이러한 중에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야 됩니다. 이 마음 모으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어려울 때에. 그런데 우리는 마음을 모으고 주님 오시기를 예비하면서 또 우리 인생 삶에 대한 준비도 해야 돼요. 우리 교회 절기 가운데 사순절이 있고 대강절이 있어요. 여러분, 사순절이 뭐죠? 사순절은 부활절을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부활절이 있기 전에 사순절기를 우리가 보내는 거예요. 대강절이 뭐죠? 대강절은 성탄절을 준비한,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면서 준비하는 절기가 대강절이에요. 그러니까 준비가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절기가 있는 겁니다. 사순절은 부활절의 시작이고 대강절은 성탄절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옛날 헬라, 그리스 철학자들은 아주 지혜로운, 그래서 이 아주 현명하고 지혜로운 삶이 뭐냐? 그것은 바로 죽음을 준비하는 삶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한 주간의 요일을 주의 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준비하는 날, 그리고 안식일 이렇게 불렀어요. 그게 무슨 말인고 하니 안식일 전날을 예비일이라, 준비하는 날이다 이렇게 불렀어요. 초대교회는 엿새를 준비하고 하루를 예배하는 날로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날이 그 하루 안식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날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의 삶이 그런 겁니다. 우리는 죽기 위해서 평생 하루를 위해서 준비해다가 한 번 죽는 거예요. 잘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그 죽는 하루가 참으로 보람되고 아름다운 날이 될 거예요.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잘 준비해서 아름다운 천국을 소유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미국 동부에 가보면요, 이 묘지들이 지금 여기는 뭐 로즈이라든지 무슨 이제 프레스론 같은 데 보면 다 이게 팽팽하게 누워 있잖아요. 우리 묘지들이. 동부에 가면은 그냥 비석들 다 세워놨어요. 어떨 때 좀 음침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뭐 멀리 산에 있는 게 아니고 동네마다 이 묘지들이 있어요. 뭐 교회당 가운데 그 뜰에 그 묘지가 있는 곳도 있고요. 근데 거기 가지런히 줄 세워서 서 있는 그 묘비에 보면은 추모의 글이 있습니다. 마지막 그분이 남기고 싶어하는 그런 글들이 그 비석에 새겨져 있는데, 제가 필라델피아에서 목회할 때에 장례식을 인도한 다음에 묘지를 이렇게 돌면서 글들을 좀 읽어봤어요. 근데 어떤 묘 앞에서 발길을 멈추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묘비의 글이 참으로 흥미로웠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글은 단 세 줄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묘비를 보는데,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 자리에 서 있었소. 그 맨 앞에 글이 그렇게 써 있었어요. 그러니까 웃음이 나오잖아요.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이분이 죽기 전에 거기 서 있었다. 두 번째 줄이 이어졌는데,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곳에 서서 그렇게 웃고 있었소. 그렇게 했어요. 아, 이게 심각하잖아요. 아, 이게 그냥 재미로 쓴 게 아니로구나. 그래가지고 자세를 가다듬고 아주 긴장된 마음으로 세 번째 줄을 읽었습니다. 그게 뭐라고 써 있는 거니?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를 하시오. 끝! <laughs> 여러분, 죽음만큼 엄숙한, 여러분, 죽음을 준비하는 것만큼 엄숙한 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준비는 우리 건강할 때 해야 되고 살아있을 때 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 흠없고 아름다운 그런 그리스도의 실존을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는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 배울 때 정말 온전한 그런 삶을 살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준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마음을 닦고 우리 이 참 올라간 산 또 내려간 골짜기 이런 걸 다 정리하고 주님 오시기에 합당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준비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그날, 하나님을 배울 그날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의미 있게 아름다운 믿음의 여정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